제발 사줘. 제발 사줘.
어씨. 사야 될 것 같지? 아니, 대가리가 크니까 이런 게 좋네.
제발 사줘.
알겠어.
너무 귀여워.
사야겠어. 아니, 사야겠다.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건 사야 된다.
옷을 뺏겨버렸어. 옷을 뺏긴.
근데 우지 닮았지? 약간 우지.
아니야, 우지보단 성깔이 없어 보이잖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사야 돼, 사야 돼.
목도리 빼면 맞겠다. 아, 귀여워. <laughs> 미쳤다. 여러 마리잖아. <laughs> 집에 온잖아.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근데 옷은 어떡해? 옷은 필요가 없는데.
옷은 날려야지 뭐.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 하나 더 살까? 애들이 여러. <laughs>
<laughs> 옥이 여러 마리여서.
너구리 출몰 중이래. 너구리가 나와?
어디 어디?
너구리가 나온대. 와. 국수줄.
아, 그렇죠. 아, 이거 어메 너무 예뻐.
와, 완전 요새 저런. 뭐라 그래야 돼, 저거?
맛있겠다. 진짜 리얼 군고구마야.
그러게. 우와, 나 이렇게 거리에서 군고구마 사오기 너무 오랜만이야.
흔치 않지 이제 요즘엔.
Here you are. 진짜 그래도. 색깔이
색깔이 군고구마랑 잘 어울려요.
맛있어요.
되게 예쁘네.
여자가 신사를 갔다 오셨네. 아, 진짜 웃긴다. 나 좀 갖고 싶어.
이거 갖고 싶어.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선물해드리고 싶다. 이 쇼타로 팬.
왕자 뭔데?
아, 대박. 쇼타로 팬분이 있으셔. 아니, 너무 귀엽잖아.
고오빠. 옛날 고향집에 몰래 들어온 오지말차라는 게 있나 봐.
무지말차라는 게 있네. 어. 난 이거 튀길래 뭔가 했어.
신기하네.
다 맛있겠다.
애플크럼도 맛있겠다.
이걸로 할까?
응, 애플크럼을 하자. 옥정리는 내가 잘하는데.
아니.
<laughs>
아, 이거. 아하. 칼 없죠? 아니, 칼 들고 다녀야 돼.
매번, 매번.
아, 짜증나네. 칼이나 이런 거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나 눈썹 카드.
아니, 나 당연히 포카 깔 일이 없으니까 칼 쓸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맛이 리얼 바나나네.
아, 그래? 초코 맛이 안 나요?
아니, 이 바나나 크림만 먹은 것 같아.
맛있겠다. 아니, 냄새가 너무 바나나 냄새가 많이 나.
아니, 겨울엔 왜 이런 게 맛있는지 몰라. 무거운 거.
겨울에 살쪄, 그래서. Oh yeah.
맛있어. 여기 조명도 좋아, 지금. 너무 귀여워. 어떡해.
미치겠다. 너무 귀엽다. 뒤통수도 너무 귀여워.
우리 아이에게도 한 번만 허락해주겠니?
어, 그럼, 그럼. 너 이거 사러 간다, 이러고 이제.
<laughs> 이 맞으면 사러 가야지. 괜찮은 것 같은데?
귀여워.
아, 근데 뭔가 옥처럼 이렇게 꽉 찬 느낌은 아니어서 아쉽긴 하다.
그러니까 옷처럼 대가리가 크지.
딱 맞아.
너무 귀여워. 여러분 사세요.
너무 귀엽다.
에어기 갖고 계신 분 사세요. 게다가 이 살짝 들린 발도 너무 <laughs> 귀엽지 않아?
<laughs>
미치겠네. 입니다. 나의 트리입니다.
네, 틀이다 진짜. 건의로운 포카쇼.
오, 겸이도 있어요?
그럼. 어려웠어. 더 어려웠어.
아.
사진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
어머, 너무 예쁘다.
오.
밖에서 보니까 더 예뻐.
권위 있어 보여요. 저도 할래요.
그 건의를 함께 나눠드리죠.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멋진 사람이야. 감사합니다.
편할까 싶어서.
아.
그래서 그냥 착. 아름답다. 어머나, 아름다워라.
네. 하나 더 있으세요. 또 아름다운 거 넣어줘.
아름다운 거.
원숭이는 받지 않습니다.
<laughs> 감자는 받아주는데 원숭이는 안 받아요?
<laughs> 원숭이 안 됩니다.
너무하네.
네.
진짜 아름답다.
저 목이 메어가지고. 권위 있다. 내가 네 얼굴을 너무 사랑한다야. 아휴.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
진짜 웃긴 거 알아, 언니?
뭐?
2시 방향 테이블에서 뒤돌아서 우리 쳐다보고 있어.
응, 응. 쳐다보고 있다고?
<laughs> 구경하지.
쟤네는 대체 하이브 애들이 왜?
<laughs> 약간 야구팀 반대로 앉아있는 그런 느낌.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다음에 여기 SM 홈경기장 와가지고.
와가지고.
뭐야, 이거.
어머?
<laughs> 왜 여기 있지?
너는 나의 선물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어.
어머?
양식은 나의 선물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어.
왜 여기 있는 거야?
내가 팔아치울까 하다가 지금 너한테 준 건데. 디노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맞아, 예뻐. 세타필. <laughs>
나 어너브 거 갖고 왔어. 자랑.
우와.
향 괜찮다?
오. 어너브 향이 좋은 것 같아.
원페탈이 좋아, 그리고.
한 종류야?
세 종류.
오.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가려서 너무 덩치가 커요.
<laughs> 교통사고 요리까지 와야.
<laughs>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세 발라야겠다.
제일 좋아하는 디노 포카가 있어?
에헴. <laughs> 제일 좋아하는 에헴 자랑스러운 걸로 해볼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에헴. 아니 사실 난 이거보다 얘를 더 좋아해.
열받네. 하나, 둘, 셋.
또 여기다 뭘 넣어놓고 해야지.
그치, 당연하지. 나 내 연필번호 자랑할 거야.
아하, 아하. <laughs>
<laughs> 이상해.
에헴, 뭘 넣어볼까?
이상해요. 할게요. 하나, 둘, 셋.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고. 하나, 둘, 셋.
오,
너무 예쁘지? 이니스프리가 짱이야.
뒤가 더 예쁘다.
이니스프리가 짱이야.
근데 잘 찍었다.
야, 사이즈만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이 여권 사진도 아니네.
그래, 이거 명함판이래.
명함판?
명함판이라는 거 나 처음 들어봐. 보통 <laughs> 진짜 웃겨.
그런 게 있어? 주렁주렁. 왜 두 손으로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니까. 둘 다 차에서 껴놓고 다니고 진짜 웃기네. 하나, 둘, 셋. 약 어떤데?
이거 약?
<laughs> 요즘 먹는 약.
아, 나, 어제까지 들고 다녔는데, 약.
뭘 들고 다녀?
아이씨, 약 들고 다녔는데.
들고 다녔다는 게 더 속상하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아, 저에게 이런 건의템이 생기다니.
건의템.
믿을 수가 없다.
건의템 있어야지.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서 <laughs> 사진 하나 찍어.
찰칵. 조금이도 껴. 찰칵. 누워있어라, 너는. 명동 크리스마스 트리 아니냐.
사랑의 교회 앞에 있는
명동 크리스마스 트리. 얘들아, 모여! 귀엽다.
귀여운 게 최고지.
아, 산타 모자 탐나네.
사.
아이,
나름 사. 내가 애옥이었으면 난 샀지.
봐봐, 출근길에 가끔씩 보던 고양이도 자리에 안 나타나면 걱정이 되기 마련이야. <laughs> 사람이란. 근데 하물며.
다른 데서 밥 잘 얻어먹고 있어.
아씨!
고양이들이 한 곳에서만 밥 얻어먹을 것 같아?
아, 짜증나. 그래서 짜증나. 그래서 싫어. 나에게서만 밥 얻어 먹으라고.
다 큰 동생 걱정이나 해. 다 큰 어른이 인형 들고 다녀.
다 큰 어른이니까 이런 걸, 어?
내 손으로 살 수 있지.
그래, 엄마의 돈을 빌렸어. 막 절대 3개나 샀겠어, 내가? <laughs> 지금 갑자기 이것 때문에 귀여워서 3개나 샀다고, 제가.
<laughs> 맞아, 군고구마도 내 맘대로 사 먹고.
그래.
감자야, 대형 감자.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감자네래 너무 귀여워. 80팀이요?
밥 먹고 와도 되겠다, 야. 근데 굿즈가 많이 털렸네.
그치.
왼쪽으로 이렇게 초대받아서 갔잖아, 심지어. 내가 공유해주시고. 저 한이 칼국수.
아니에. <laughs> 여기도 그거잖아?
잘 놀, 잘 논다, 잘 놀아.
한이칼국수. 한이칼국수. 아니에.
세 팀 뒤로 미루기. 약간 뭐 이런 게.
그런 게 있구나. 수상토록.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여기가 다섯, 다. 와, 너무 귀여워.
내꺼. 진짜 귀엽다.
너무 맛있겠다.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겸. 마에스트로 겸. 안경도 끼고 파란 모자까지. 너도 몽신이야?
점점 늘어난.
깨구리 감자 있다.
저 별 너무 귀엽다.
그치? 나도 그거 귀엽다 생각했어.
별 키링 너무 귀엽다.
고통스럽군. 마우스?
아니면 저 위에 저것도 있는 것 같아.
이건
아니면 집에다 둘 거면 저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뭐?
약간 춘순이 같다.
이거?
그치? 약간.
초크 찍어주고 싶어.
감자는 사실 이렇게나 많다. 감자 너무 많다. 이거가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리얼 강아지처럼.
바지만 팔아?
비매품이야.
여기서 말씀드리면
너무 귀여워. 비매품이야. 참을 수가.
아, 옷에다가도
우와, 귀여워. 흰티 약간 가슴 부분에다가 해도 예쁘겠다.
아,
근데 위아래인 줄 알았는데 아니어가지고. 얘는 뭐야?
그 번호를 얘기하면 되구나.
리스트 그 종이가 없잖아.
정한이 지나가고 민규 있어요.
정한이 있어요. 아름답네요.
진짜 제일 예쁘지 않냐?
군인이 아름다워요.
진짜로 제일 예쁘지 않냐? 저거 너무 저 빨간색 옷에 저 김필 생각했을까? 그것도 너무 잘 찍었어.
저것도 너무 잘 찍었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얼굴을 더해.